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장 마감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마감 코스피는 삼천이백오십사, 코스닥은 팔백삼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일단은 코스피가 오늘 유독 좀 강했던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어, 장중에 삼천이백육십구까지 터치를 하면서 이제 한 이 퍼센트도 조금 안 남은, 어, 역사적 신고가까지 남지 않은 그러한 상태고요. 코스닥도 코스피를 따라서 일단 초반에 강세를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이제 점심 지나면서 좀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오늘 삼성전자가 장중에 상승을 많이 했었죠. 우리 고점 칠만 삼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장 마감은 칠만 이천육백 원으로 끝났습니다. 실질적으로 개미들이 제일 많이 물려있는 이제 칠만 원 중반 위로 이제 거의 근처까지 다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드릴 이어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자리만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상승률 상위 종목들 중에서 또 오랜만에 덕산, 하이메탈 큰 상승 보여주었고, 이제 테슬라 관련 호재로 인해서 뭐 대덕전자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기도 장중에 십사 퍼센트나 무려 상승을 하였습니다. 주로 매수 대상자는 이제 외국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뒤를 이어서 투신에서도 매수를 많이 해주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투신이 지금 꾸준하게 모았던 물량 연기금과 함께 있기 때문에 아마 단기적으로 빠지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보다는 좀 분할 매수나 눌림 매수 노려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코스피 종목 사백칠십육 상승, 사백팔 하락, 코스닥은 팔백사십오 상승, 칠백육십칠 하락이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은 코스피가 십이조 어, 후반 어제랑 비슷하게 나왔고, 코스닥도 어제랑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외인과 기관의 코스피 매수로 인해서 시장이 그나마 버텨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 새벽에 어, 에프오엠씨 결과도 나오고요. 팔월 일일에는 또 관세 관련한 일정도 나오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반대로 크게 하락했었던 종목 중에는 한화솔루션이 있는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영업이익 천이십억 정자로 이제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해요. 일단 삼 분기는 적자 전환 전망이라는 얘기가 또 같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 최근 삼만 후반대에서 놀다가, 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주요 대량 매도자는 외국인, 그 다음 기관, 기관 중에서 특히나 이제 금투, 여기서 조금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이외에도 숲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영업이익 조금 줄어들면서 아침부터 대량 매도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많이 상승했었던 종목들 빠지는 거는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겁니다. 어제 큰 상승을 했었던 종근당 같은 경우도 오늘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을 만들었고요. 요즘 요런 분위기가 굉장히 많죠. 장대가 나오는 날 다음날에 개파락이라든지 어, 다음날 바로 띄우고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 주시면 어떨까 싶고요. 오늘 신고가 종목 중에서 대장 역할을 했던 거는 일단 단독 종목인데요. 네이처셀, 그 다음에 삼성전기, 어, 메커스도 장중에 십삼 퍼센트 상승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삼성전기 조금 묻혀서 잘 안 보였을 텐데 현대모비스라든지 기아 또한 가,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은 자동차 테마가 조금 어려웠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외에 눈에 띄는 종목은 좀 오랜만에 올라왔던 덕산 하이메탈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 관련주 현대공업, 어, 그리고 바닥에서 추세 타고 올라온 이제 원익 피앤이, 그 다음에 유니트론텍 이런 종목들, 어, 지금 추세 타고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체크를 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일단 칠월은 거의 마무리가 됐어요. 일단 팔월 달까지는 실적 발표 기업들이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은 조금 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거래대금은 많이 없는데 다행히 반도체랑 이차전지 바이오가 시장은 조금 이끌어 주고는 있습니다. 우리 상반기 때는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하반기는 반바지, 어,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렇게 지금 흐름이 갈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작은 종목들 말고 조금 시총이 큰 종목들, 대형주 위주로 많이들 움직이니까, 어, 그쪽 위주로 공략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요런 시장에서는 동전주가 조금 이렇게 간혹, 음, 시장이 조금 시들시들하니까 개별주들도 올라오기는 하지만, 어, 항상 동전주들은 매수하실 때 조심해야겠죠. 음, 오늘 상승률 상위 마지막은 일단은 한 오 퍼센트 정도여서, 어, 시장은 잘 마감을 쳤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살만한 종목이 없다라고 느껴질 거예요. 왜냐면 추세 자체가 아직 하방이거나 역배열, 정배열이긴 한데 완벽하게 지지를 받는 그런 종목이 아닌 자리들이 은근 많아요. 그래서 아마 하반기 때 그런 애들이 또 자리를 잡게 되면은 올해 연말부터는 또 다시 자리 예쁘장한 종목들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일단은 미장 이번 주 에프오엠씨 결과, 그 다음에 대형 빅테크들, 대형주들 실적 발표 그거 우선으로 봐주시고, 대한민국은 이제 관세 몇 퍼센트인지 확정에 따라서 아마 그 다음날 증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대부분 거진 이제 제조업 위주가 조금 많죠. 뭐 건설기계, 반도체, 어, 그 다음에 뭐 조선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이제 공매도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 요즘에 아마 조금 조용한데 최근에 그래도 공매도가 없지는 않아요. 음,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원무역, 한진칼, 에스원, 엘지 생활건강 뭐 이런 쪽이 있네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넥스틴, 파트론, 콜마, 비엔에이치, 카카오게임즈, 알서포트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들은 다행히 아니라는 점, 어, 요거는 아직까지는 좀 다행인 것 같고, 최근에 엘지 관련 그룹들 들어가신 분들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 외에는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이제 시장 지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큰 일정들은 대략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거만 확인하시고, 어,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요즘 시장이 워낙 어, 위아래 조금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하루 아침에 다 하기보다는 하루하루 다른 종목, 다른 테마 안에서 공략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